저희 큰애가 초등학교 4학년이거든요. 그래서 나름 요즘 뭐 열심히 공부도 하고 너무 잘해주고 있어서 너무 고마운데, 근데 어떻게 하면 좀 영어 공부를 좀 더 쉽게 할 수 있을까 해가지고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영어 파일을 불러오고, 파일은 이제 영어랑 단어랑 뜻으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 CSV 파일이거든요. 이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단어랑 뜻을 불러오게 되고, 총 800개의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초등학교 저학년은 이제 해당되는 단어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단어를 불러오게 되면은 그에 해당하는 단어들이 이제 들어오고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쓰면은, 맞게 쓰면은 불이 들어오는 그런 기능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되고, 예를 들어서 뭐 이런 단어를 모르겠다.
Strawberry, strawberry.
예, 이제 이렇게 해서 단어의 발음도 확인할 수가 있고, 밑에 거는 이제 한글도 되거든요. 그래서 김태형 바보 이렇게 하면은
김태형 바보.
문장도 읽어주는데 당연히 영어도 되겠죠. I am boy.
IMV.
예. 영어 발음이 좀 이상한데 student.
Student, student.
예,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단어랑 발음이랑 뜻이랑 좀 확인할 수가 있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